대한문에 우리 애국 그 세력들이 그냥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걱정 안 씁니다. 예, 저는 걱정 안 해요. 다 잘 될 거라고. 보사담하고 필사적생이라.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고. 어제 윤석열 대통령 오지금은 다 파기가 되니까 오지금은 계엄령을 했겠어요.
피를 구하는 심정이라잖아. 피를 구하는 심정.
걱정 안 씁니다. 걱정 안 해. 대한문 앞입니다. 대한문 앞.
이재명은 또 담을 넘는 퍼포먼스까지 했잖아요. 그거 완전히 뚫린 거잖아요. 쇼를 한 거예요.
신혜식 대표, 홍철기 대표.
정치활동 중지를 말로만 하고 그냥 풀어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기자회견
그러니까 어제 국방부에서 정보가 샜고 그리고 초기에 출동한 국회의원들 기자들.